DOC 발견. 어저께 구난한 코란도 해명해야 돼. 신속 만족성 정확성 안심콜 용모복장 친절성 고객 추천 의향 해가지고 저거를 최하 점수를 줄 수가 있다고 손님이. 거부 작업 내용 3일자 순간일기 유튜브 올라가 있음 해가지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해놨어. 저거 클릭하면 들어가서 볼 수 있게. 굴삭기로 하시다 파손 걱정 포기하시고 내가 가서 40분 소비 추가 요금 없이 빼내드림. 지게차 불러달라 진입 어려워. 지게차가 양쪽엔 코너지. 지게차 회전 반경 안되지. 그 자갈 완전 비포장이지. 그 5톤이 들어와서 지게차가 안 빠지겠냐고. 양쪽 굴삭기 다 같은 일행들이니까 작업공사 하는 사람 홍월리 고고 교차로 도로공사 하는 사람들인데 양쪽 자갈 넣고 앞쪽을 들어 빼낸 후 양쪽 자갈 넣을 땐 그 굴삭기로 자갈 좀 퍼와달라 그랬지. 삽구해 와가지고 삽질하면서 번갈아 가면서 양쪽 사이드에다 집어넣었지. 나도 허리 핀박은 나도 삽질했지. 양쪽을 들어. 아니 맨 처음엔 저 굴삭기로 한 번에 나보고 들고 있으라 그러는 거야. 옆에 인부가 젊은 양반이. 만약에 범퍼가 코란도인데 이 밑에가 구난건데 이거 들고 있으면 요거 1분만 들고 있으면 범퍼 다 찢어진다고. 살짝 들으면서 비스듬히 비끼는 거지. 저 굴삭기로 그렇게 한쪽 바퀴 쪽 들어가지고 끄실리면서 땡기면 한 번에 되는데 지금 그 파손될까봐 그런데 내 거는 어쩌고. 회전이 들어 올리면 저 2톤이라는 무게에 의해서 나는 회전이 잘 안 된다. 1톤 리베로기 때문에. 양쪽 넣고 자갈 넣고 앞쪽을 들어 빼낸 후 앞쪽으로 당기면서 비스듬히 당기면서 앞쪽으로 당기니까 밑에 자갈을 뒷바퀴가 타고 올라가면서 차고가 높아지면서 밑에 기둥뿌리가 이제 차를 쑤시지 않는 거야. 그리고 나서 자갈 잘 나사를 하고 후진으로 이쁘게 뺐는데 그 총 소요 시간이 40분. 나보고 들어 올리는 차 지게식으로 된 건 없냐는 동. 아니 지게차 불러달라면 그 돈은 새거 돈이 깨지는데 돈 안 깨지게끔 해드렸는데 민원 아닌 민원. 저거는 이제 우습지. 그런데 내 입장에서는 서운하지 지금. 남의 눈에 눈물 나게 하면 당신은 피눈물 나는 겁니다. 그 지금 100만원 이상 되는 맨홀 저 속에 수도꼭지 두 개 올라와서 도로공사 하기 전에 저 맨홀 신고 저기에 물 공급하는 거 잠그는 거야. 두 개로 박살을 낸 거야. 그 나이 드신 분이. 같은 인부들이야. 대물 피해 물어줘야 됩니까? 하니까 그 세 사람하고 그 나이 드신 분이 아 필요 없다고.
그러더니 옆에 분이 요거 대가리만 요거 완전히 혔어 둘 다. 근데 요거만 대가리만 나사 풀러서 요거만 갈겠대. 요 밑에는 물호수 안 돼도 그 직경 큰 물호수 지나가는 밸브인데, 이만한 사각 소방호수 잠그는 식이야. 근데 그거 휘어버린 건 전체 점검 안 하고 요거만 갈아버리겠대 조용히. 그 저 옆에 거 휘어져 있는데 그건 안 하겠대. 나 그것도 영상 찍어놨고, 아 이거 부실공사인데 그 사람 얼굴도 비스듬히 멀리서 찍어놔서 형태만. 야 진짜 남의 눈물 나게 하면 당신 피눈물 날 수 있는 겁니다. 세상에 어떻게 그렇게 사냐 인간이. 나중에 그 교차로에서 물 새면은 그때는 내가 활용하겠습니다 사진을. 못됐다. 내가 이제 이거 작업한 지 이제 9일 10일 차인데 우리 기사애가 식구 수술해가지고 이제 와이프만을 위해서 살겠다고 그래서 이제 지쳤대. 22년 하고. 난 그걸 20년을 했다. 너 덕분에 내가 2년 귀농도 하고 비닐하우스 짓다가 뛰쳐가서 어저께 가서 보니까 아주 닭은 뛰쳐나와 있고 걔는 심술이 났는지 밥을 제대로 안 먹은 것 같고, 심술은 안 났지만 별로 안 먹었더라고. 비닐하우스는 짓다 말아가지고 어저께 50개 피스 받고 오고, 그래도 점수는 이거 봐, 그 사람이 내 점수 깎아먹은 거야. 최 점수를 줘버리거든. 100점에서 지금 92점으로 내려가 버렸어. 할아버지 눈물 나게 하면 피눈물 나시는 겁니다. 그 공사 제대로 해놓으세요. 지켜보겠습니다. 지난달은 100점 맞았고, 그 내가 그거 5일 동안 하는 동안 신나게 13명이 매우 만족도 100점 맞았고, 지금도 8건이 100점이었는데 이 사람이 첫 번째 점수 미긴 사람인데 코란도 92점으로 내려앉아 버렸어. 에이, 전투력 떨어졌어. 그 사람이 VOC를 눌러버렸어. 전화해가지고 따지고는 싶은데, 에휴, 이건 내가 이거 점수 매기는 게 불만이야. 다른 보험사는 전 보험 처리한 걸 전수조사로 문자를 보낸다면, 이거는 500건 중에 예를 들어 50명만 해피콜 확인해서 그 50명의 점수로 등급을 매겨가지고 월급 측정을 해. 견인해서 5,000원 차이가 나. C등급하고 A등급.
A등급을 맞은 역사가 없지, 20년 동안. 일이 많아서. 그래서 다 잘라 버리고서는 이제 300건은 축소시켰지. 우습지. 옛날에 하루에 40개 이상을 했는데 이제 기본은 10개지. 근데 저 양반이, 그러니까 결론은 악성 고객 하나가 최하 점수를 주잖아? 옷도 안 입고 왔다, 차도 이상한 거 왔다, 이렇게 어이없이 최하 점수를 매겨놔 버리면 저렇게 점수가 확 깎여 버려. 어? 8점이라는 게 사라져 버렸잖아. 에이, 기분 나쁘다. 밥맛 떨어지네. 밥 먹으러 가야 되는데 밥맛 떨어졌다. 지금 긴급 출동 2개 처리하고 해명 글귀 넣고, 여기가 VOC야. 기타 입력을 해서 들어가는 거라. 그러니까 그때 그 영상 한 거, 그 사람들 목소리는 안 들어가게 하고 영상만 활용해서 올려놨던 건데, 난 자부하고 추가요금 안 받았다고 자랑하면서 올려놓은 영상인데 저따구로 최하 점수를 줘버린 거야. 하여간 30으로 시작하는 코란도야. 나중에 보자고 거기에서 물 새면은 나도 가만 안 있을 거야. 눈물 나게 한 사람, 당신한테는 나중에 피눈물 나는 겁니다. 나도 주민이고 국민인데 당신이 나라 공사하는 도로 한가운데 물호스 파이프를 갖다 그렇게 절단을 내놓고 돈 100만 원이 넘는 밸브를 갖다 그렇게 두 개를 다 해놓고선 대충 해놓겠다? 에이, 괘씸하다, 괘씸해.